안녕하세요, 김현우프로입니다. 바디 사용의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뒤로 물러나면서 좀 더 solid한 스윙을 만들자의 연장으로 한번 레슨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아마추어 골프분들은 이런 alignment stick이나 또는 클럽 7번 아이언을 일단은 이렇게 들어주세요. 그리고 양 어깨에 이렇게 올려주신 상태에서 두 가지의 바디 사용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에 올라가고 스윙을 하실 때 뒤로 이렇게 물러나시면서 하나, 앞꿈치가 양쪽에 다 뒤꿈치가 들리죠? 그리고 나서 스윙이 되는 겁니다. 백스윙 하셔서 스윙을 할 때 양쪽에 앞꿈치가 이렇게 들리면서 뒤로 넘어진다 라는 느낌으로 해서 이제 볼을 쳤다 라고 하면 앞꿈치 쪽에 체중을 두고 이렇게 바로 쓰다가 뒤로 앞꿈치에 살짝 체중을 두면서 돌아가는 겁니다. 다시 백스윙, 뒤로 살짝 이렇게 물러나는 느낌으로 몸의 각도는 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뒤로 물러나면서 뒤에 체중이 발 보시면 들려있죠? 그 상태에서 뒤로 두고 바깥쪽으로 살짝 왼쪽 바깥쪽에 살짝 힘이 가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괄약근의 힘이 들어가셔야 합니다. 마지막에는 괄약근의 힘이 계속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백스윙에 올라가셔서 임팩트 때는 괄약근의 힘이 안 들어가야죠. 괄약근의 힘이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몸이 말려서 들어가게 됩니다. 백스윙, 임팩트, 피니시 하고 괄약근에. 근데 이제 제가 전 시간에 괄약근의 힘이 들어가면 안 된다 라고 해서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임팩트하고 괄약근에 계속 힘을 안 주다 보니까 오른발 쪽으로 뒤로 물러나면서 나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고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임팩트 때 와서 계속 엉덩이를 뒤에다 너무나 두다 보니까 몸이 이렇게 머리가 굉장히 많이 나가죠. 볼을 치고 나서는 이렇게 바로 쓰셔야 돼요. 자, 이 동작을 이제 좀 더 빠르게 정면, 측면 보여드리고 렉시 탐슨의 방식도 잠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백스윙, 뒤로 넘어진다, 넘어진다, 넘어진다. 안 넘어지려면은 머리가 앞에 있으면 넘어지지 않겠죠. 만약에 머리가 뒤로 간다면 이렇게 쓰러지게 될 겁니다. 하나, 둘, 이렇게 둘, 이런 식으로 스윙. 괄약근 힘 주고 바로 서주는 겁니다. 마지막에 다시 백스윙, 앞꿈치가 들리면서 스윙, 바로 서는 거죠. 이쪽에는 마치 어떠한 벽이 딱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바로 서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조금 더 나는 descending으로 볼을 좀 더 치고 싶다, 그런 골퍼분들은 이렇게 가슴에 손을 대고 백스윙에 올라가셔서 이렇게 앞쪽으로 하나, 둘, 셋. 사실 이 부분을 그렇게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나는 이런 스윙을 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사람의 어떠한 이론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하나, 둘, 셋. 이때는 체중이 양쪽 앞꿈치에 있죠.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거 완전 반대죠. 하나, 둘, 셋이고요. 이렇게 쓰러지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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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임팩트의 공간을 만드는 거는 둘 다 똑같은 효과가 있죠. 그렇지만 이렇게 앞쪽을 들어서 연습을 하시면 조금 더 볼을 좀 눌러치기에 용이한 스윙이 되는 거고요. 백스윙에 올라가셔서 뒤로 물러난다면 좀 더 완만한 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뒤로 물러난다고 해서 무조건 완만한 스윙만 만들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드라이버도 이렇게 들어준다고 해서 드라이버가 무조건 찍혀 맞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훈련을 해주시고 이제 본론으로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프로님과 함께 2인 1조로 한번 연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플레이어가 되는 거고요. 프로님은 원심력의 관성? 자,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렵죠? 관성이라고 그냥 둘게요. 클럽 또는 관성. 골프 스윙을 이렇게 휘두르면 클럽 끝에 무게가 이렇게 쏠리잖아요. 그 역할을 프로님께서 하실 거예요. 자, 프로님께서 옆으로 한번 서주시고 마치 우리 어릴 때 쎄쎄쎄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손바닥을 저는 아래쪽으로 두고 손을 이렇게 마주 잡겠습니다. 저는 오른쪽에 있는 프로님을 왼쪽으로 집어 던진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하나, 둘, 다운스윙 합니다. 몸을 이제 숙여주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던져주는 거죠. 프로님을. 다시 한번 더 이쪽으로 오시죠. 네. 하시고, 네. 손을 이쪽에서 자, 다운스윙을 할 때 이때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이 뒤꿈치 쪽으로 체중이 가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던져주는 거죠.
네, 한번 옆에서 한번 봐줄게요. 자, 이때 이제 프로님은 저한테 딸려오지 않게 뒤쪽으로 최대한 좀 뭐라고 매달린다고 해야 하나? 그런 느낌이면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옆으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하나, 옆으로 저는 프로님을 이렇게 던질 거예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셔야죠. 쭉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시면 좀 이거는 과장된 거지만 이런 식으로 양쪽에 앞꿈치가 들려있다라는 느낌으로 해서 던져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그렇지만 아마추어 골퍼분들께서는 여기서 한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앞쪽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플레이어 분들께서 이렇게 관성, 프로님은 이제 관성이 되는 거죠. 관성이 되기 때문에 내가 그 관성에 딸려가게끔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골프 스윙을 할 때도 백스윙에 올라가서 나는 뒤로 갈 거야. 그리고 너는 갈 길을 가라. 약간 그런 마인드로 골프 스윙을 하는 겁니다. 이때 이제 조금 주의사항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등이 막 굽으시면 안 돼요. 등이 막 굽으시면 안 되고 등의 각도는 펴진 상태로 해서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던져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로 쓰러지셔도 돼요. 그러면 이제 프로님께서 한번 플레이어가 되고 저는 관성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한번 프로님께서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쫙 해보세요. 하나, 저는 이제 최대한 이쪽으로 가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프로님께서는 저한테 딸려오지 마세요. 쭉 해서 잡고 계시다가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딸려오시면 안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앞꿈치 들어주시고, 그렇죠. 그러면서 그렇지. 이렇게 저를 날려준다라는 느낌으로 다시 한번 더. 네. 좀 이해 가시나요? 네. 자, 하나 좀 더 빠르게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쭉. 그렇죠. 그러니까 프로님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손쉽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아마추어 분들한테 제가 해보세요 그러면 거의 다 저한테 딸려오세요. 저는 관성의 원심력. 한번 이쪽에서 한번 프로님께서 이제 타석으로 서주시고 손을 쎄쎄쎄 하듯이 잡아줄게요. 자, 뒤꿈치죠. 하나, 둘, 셋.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일단 느낌만. 하나, 둘, 셋. 저한테 안 딸려온다. 쭉 임팩트를 한다. 이렇게 되면 안 되죠. 뒤로 앞꿈치 들어보시고. 그렇죠. 그렇게 해서 날려주는. 당겨주시면 안 돼요. 이거를 던져줄 때 이렇게 당겨주시면 안 되고 체중은 뒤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던져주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자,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쭉. 그렇죠. 이런 식으로 따라가는 건데, 근데 이게 이렇게 손을 이렇게 마주 잡다 보면 손톱과 손톱이 마주 잡아서 아플 수 있어요. 그러면 저는 프로님의 손목을 잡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쭉 해서 저를 날리세요. 그렇죠. 이렇게 쓰러지면 안 돼요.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뒤로, 뒤로, 뒤로. 자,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앞쪽을 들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그렇죠. 좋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프로님. 네, 들어가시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뒤로 물러난다라는 느낌, 이 느낌으로 훈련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 올림픽 대회 같은 거 보면 마치 이렇게 막 쇠구슬이라고 해야 하나요? 큰 원반 던지기를 보면 잡아서 이렇게 뺑글뺑글뺑글 돌 때 보면 힙이 뒤로 빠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돌다가 확 던지잖아요. 그런 이미지를 갖고 스윙을 하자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전에 이야기했던 시소의 원리, 두 가지의 시소의 원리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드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소의 원리. 첫 번째 시소의 원리가 뭐였죠? 측면에서 보았을 때 힙이 올라가면 클럽이 세워져서 볼이 찍혀 맞는다. 그리고 아이언이 채가 찍혀 맞아서 팔로우가 되지 않는다. 푸시 또는 왼쪽으로 깎아치는 샷, 여러 가지가 다 나와요. 생크부터 해서 이렇게 세워진다면, 그렇다면 힙을 빼야 하는데 힙이 빠지고 손이 내려가면, 즉 힙이 빠지면 손이 내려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클럽의 샤프트 플레인은 조금 더 완만한 굴곡을 그리기 때문에 보다 매끄러운 solid한 샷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측면에서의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는 효과가 있다. 그래서 임팩트 때 몸의 포지션이 낮을수록 더 깔끔한 샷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측면의 시소의 원리와 정면에서의 시소의 원리를 이야기를 하면, 백스윙에 올라가셔서 이제 잘못된 시소로 보면, 즉 그립이 올라가고 헤드가 떨어지는 시소를 보면 이런 식으로 그립이 세워지는 형태로 해서 샷이 이루어지다 보면, 정면에서 양쪽 어깨의 시소를 보면 굉장히 왼쪽이 올라가고 오른쪽이 주저앉는 스윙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잡아 빼기에도 용이한 임팩을 만들게 되고, 이렇기 때문에 오른쪽 팔을 또 많이 사용하는, 저는 보통 왼쪽으로 스윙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오른쪽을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는, 벌써 왼쪽은 다 빠져 있고 오른쪽밖에 쓸 것이 없는 위치를 만들어 놓는 거죠. 그리고 요추가 꺾여 있기 때문에 요통의 3대 요소 중에 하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시소가 기울어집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힙이 빠진다면은 몸의 시소가 훨씬 좀 더 완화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몸이 많이 안 눕게 되는 거죠. 측면의 시소와 정면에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숙여졌다가 섰다 숙였다 섰다 숙였다의 차이가 몸의 시소의 원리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보다 좀 더 볼을 압착시키는 능력이 월등히 좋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치실 때 꼭 이렇게 뒤로 쓰러진다라는 느낌으로 해서 훈련을 2인 1조 함께 하시면은 정말 좋은 스윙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느낌을 하나 소개해드리면, 백스윙에 올라가서 임팩트 때 왼쪽에 45도에 쇼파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백스윙에 올라가서 쇼파에 앉아준다라는 생각으로 샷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백스윙에 올라가서 왼쪽에 45도, 자, 이쪽에 이렇게 쇼파가 있겠죠? 백스윙에 올라가서 45도에 앉아주는, 양쪽에 앞꿈치가 들리면서 이렇게 45도의 느낌으로 앉아주면서 볼을 치는 겁니다. 실제로 칠 수도 있고요. 제가 한번 치면서 보여드릴게요. 뒤로 물러나면서 스윙을 하겠습니다. 어드레스하고 백스윙, 이렇게 뒤로 물러나면서 샷을 만드는 거죠. 나는 뒤로 물러나면서 다시 한번 더 백스윙에 올라가서 맞고 이쪽을 최대한 공간을 확보하는 거죠. 그렇지만 아마추어 분들은 이런 식으로 마치 말려있고 경추가 이렇게 꺾여 있는 스윙을 하시기 때문에 아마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 둘, 이렇게 뒤로 잘 맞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이미지로 샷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실제로 쇼파를 가지고 한번 훈련을 해볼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이렇게 이제 쇼파를 45도 방향으로 해서 한번 볼을 한번 쳐볼게요. 쇼파에 앉아주면서 볼을 친다. 자, 임팩트를 할 때 이 정도 만들어주고 백스윙, 쓰러지는 과정에서 볼을 치는 거죠. 이렇게 쓰러지는 과정에서 다시 이렇게 두고 힙이, 그러니까 볼을 때리고 나서 그 다음에 소파에 앉는 게 아니라 쓰러지는 과정에서 임팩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리고 등이 굽거나 치실 때 등을 가면서 이렇게 등이 가면서 가면 안 되는 거고요. 하나, 쓰러지면서. 힘드실 수 있어요. 처음에는. 왜? 우리는 보통 다 앞쪽으로 하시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하는 샷들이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그리고 간혹 그럴 수 있어요. 나는 안 그래도 골프공을 치면은 뒤로 물러나는데 지금 김현우 프로가 말하는 스윙을 하면 그건 좀 되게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뒤로 물러나는 골퍼분들 같은 경우는 힙이 빠져서 몸의 각도를 유지하면서 힙이 빠져가지고 뒤로 물러나는 골퍼는 아직까지 단 한 명을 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백스윙에 올라가서 힙이 앞으로 가고 상체가 뒤로 젖혀지면서 이런 식으로 뒤로 가는 골퍼는 굉장히 많이 만났지만 단 한 명도 몸의 파스처가 유지가 되면서 뒤로 이렇게 빠지면서 쓰러지는 골퍼는 보지 못했어요. 아마 후자일 경우가 거의 99.9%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분일수록 더더욱 이렇게 연습을 해주셔야 하는 거죠. 아주 여유 있습니다. 계속 하다 보면 하나 딱 치고 이렇게 다리도 꼬을 수 있을 정도로 여유 있게 하나 둘 치고 이렇게 뭐 꼬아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45도 각도로. 그렇지만 잘못된 형태 하나만 더 보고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백스윙에 올라가서 이렇게 치고 앉아주시는 건 아니에요. 볼을 때리고 나서 이렇게 앉아주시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스윙을 할 때 뒤로 물러나면서 샷을 만들어 준다면 굉장히 좋은 임팩을 만들 수 있고 바디의 사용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김현우 프로였습니다.